자동차 보닛에 반짝이는 엠블럼이 시한폭탄이라면 어떨까요? 흠잡을 데 없는 광고와 자동차 대리점의 매력적인 미소 뒤에는 은밀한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몇몇 유명 브랜드가 휘청거리며 고객에게 예비 부품이 없어지고 딜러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중고차 가격은 폭락하고 있습니다. 이 카운트다운에서는 파산 직전까지 치닫고 있는 열한 개의 자동차 브랜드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왜 이 브랜드의 차량을 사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 중 하나가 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때 수백만 대의 차량을 판매했지만 이제는 간신히 버티고 있는 브랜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열한 번, 닛산. 일본 제조업체의 재정 상태는 위태롭고 고통받는 것은 고객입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에 닛산은 일 퍼센트 미만의 영업이익을 달성했는데 이 마진은 너무 낮아 일반적인 리콜만으로도 대차대조표에 구멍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반 수입 관세와 판매 부진으로 인해 닛산은 분기별 칠십억에서 구십억 엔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딜러들은 매력적인 할인으로 구매자를 유인하려 하지만 이러한 할인은 장기적으로 차량의 재판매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쇼룸의 풍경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타이탄은 이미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 마이크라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으며 알티마 또한 곧 사라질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델들이 시장에서 사라지면서 정비소, 예비 부품 창고, 그리고 경매 수요도 함께 감소하고 있습니다. 남은 모델 라인조차도 감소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수동 변속기 베르사 모델이 단종되면서 향후 예비 부품 부족 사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략 역시 아무런 해결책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획된 두 대의 전기 세단이 취소되었고 전기 크로스오버 모델은 최소 이천이십팔 년까지 출시가 연기되었으며 계속되는 리콜과 배송 문제로 인해 안정성에 대한 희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많은 소유주들이 간단한 모듈을 받기 위해 몇 달씩 기다려야 하는 반면 차량은 몇 주 동안 사용되지 않고 방치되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동시에 닛산의 금융 부문은 정크 상태로 전락했습니다. 리스 계약은 점점 더 비싸지고 대출은 점점 더 드물어지고 있는데 이는 관세로 인해 가격이 더욱 상승하는 상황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안전 등급은 여전히 견고하지만 리콜 대상 차량은 끝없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차선 유지 기능을 저해하는 스티어링 로드 휘어짐부터 비상 모드를 작동시키는 인버터 결함, 검사 불합격 후방 카메라까지 다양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육 년에서 십 년 동안 차량을 소유하는 가족들에게 이는 경고 신호입니다. 닛산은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반면 고객들은 감가상각, 운행 중단, 그리고 좌절감이라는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돈을 잃는 것이 고통스럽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결국 대시보드가 사라지는 경험을 해봐야 합니다.
십 위, 미쓰비시. 가족용 차를 샀는데 후방 카메라가 가장 필요한 순간에 화면이 꺼진다고 상상해보세요. 미쓰비시의 최근 리콜 사례가 바로 그렇습니다. 아웃랜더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약 이십만 대가 후방 시야를 완전히 차단하는 디스플레이 고정 문제로 리콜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겪고 있는 분들에게는 사소한 소프트웨어 오류가 아닙니다. 학교 주차 구역에서 후진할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몇 주 동안 차가 공회전하는 동안 업데이트를 기다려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네, 미쓰비시의 이천이십사 년 판매량은 증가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아웃랜더가 이러한 성장의 거의 전적인 원동력입니다. 단일 모델 라인이 회사 전체를 지탱할 때 모든 기술적 결함은 브랜드 문제로 이어집니다. 딜러들은 이미 예비 부품 부족을 경고하고 있으며 포럼에는 적절한 제어 장치가 도착할 때까지 몇 주 동안 차량을 공회전시키는 피에이치이브이 운전자들의 이야기가 넘쳐납니다. 생산량이 적기 때문에 공급망에 차질이 생기면 고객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대개 렌터카 비용과 끝없는 대기 시간으로 이어집니다. 저렴한 차라는 이미지는 오래전에 사라졌습니다. 일만 팔천 유로 미만의 미쓰비시 신형 모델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으며 승차 공유 서비스나 알뜰한 소비자를 위한 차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보증이 포함된 마지막 저렴한 차종이 사라지고 있음을 의미하며 재고 감소로 중고차 시장은 점점 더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입 관세까지 더해지면서 올여름 가격이 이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물가 상승과 잔존 가치 하락이라는 이중고를 겪고 있는 것입니다. 수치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아웃랜더는 오 년 만에 가치의 절반 이상을 잃는데 이는 동급 차량 평균 가격보다 훨씬 높습니다. 딜러들조차 마진이 줄었다고 인정하며 이미 많은 딜러가 문을 닫았습니다. 판매점이 줄어들면서 숙련된 정비사도 부족해지고 교체 차량도 거의 없으며 다음 주에 다시 오세요 와 같은 답변만 반복됩니다. 미쓰비시는 이천이십육 년에 새로운 전기차 모델을 출시할 것이라고 공언했지만 그 실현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향후 삼 년 동안 관세, 리콜, 그리고 점점 더 희소해지는 딜러 네트워크가 현실을 좌우할 것입니다. 비용 상승, 긴 대기 시간, 그리고 경쟁사 대비 낮은 재판매 가치 등이 그 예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지금 구독을 클릭하세요. 다음 교통사고에 대비한 무료 보험입니다. 오늘 한 번의 클릭으로 당신의 차가 정말 중요하다면 내일 수천 유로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구 위, 인피니티. 오늘 인피니티 쇼룸에 들어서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쇠퇴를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쿠페와 세단은 모두 사라지고 소수의 에스유브이 모델만이 브랜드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닛산이 인피니티 딜러십을 조용히 같은 지붕 아래로 이전하고 있지만 이는 고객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전문 정비소가 줄어들며 브랜드가 점점 더 부업처럼 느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판매량 또한 이러한 하락세를 뒷받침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판매량은 오만 팔천 대에 불과했는데 이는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수치입니다. 반면 비엠더블유는 불과 몇 달 만에 비슷한 수치를 달성했습니다. 차량 소유주들에게 이는 단순한 통계를 넘어 재정적으로 불리한 상황입니다. 중고차 가격은 하락하고 경매는 저조하며 은행들은 이제 인피니티의 서류를 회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큐엑스 팔십은 약 팔만 이천 유로의 시작가와 최첨단 기술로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하지만 눈부신 성능 대신 카메라 화면 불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결함 등 십만 유로에 가까운 에스유브이 차량이 인도되기도 전에 소프트웨어 점검이 필요한 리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구매자의 신뢰가 약화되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타격이 찾아왔습니다. 큐엑스 오십과 큐엑스 오십오 모델을 포함하여 사십사만 삼천 대 이상의 차량이 엔진 마운트 결함 가능성으로 리콜되었습니다. 당국은 엔진 고장 가능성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수리는 간단한 육안 검사부터 엔진 완전 교체까지 다양하며 이는 몇 주간의 가동 중단과 대체 차량에 대한 논의를 의미합니다. 잔존 가치 계산 또한 심각합니다. 인피니티 모델은 오 년이 지난 후에도 원래 가치의 절반을 간신히 유지합니다. 이는 리콜과 dealership 감소에 추가적인 영향을 받지 않은 수치입니다. 신뢰성과 예측 가능한 사용 시간이 필요한 가족에게 이 브랜드는 이제 사치품이라기보다는 위험한 도박처럼 보입니다. 인피니티에서 리콜은 더 이상 예외가 아닙니다. 일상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다음 브랜드는 회사 전체의 운명이 단 하나의 모델에 달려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줍니다. 여덟 번째, 크라이슬러. 전체 모델 라인업이 한 페이지에 모두 담겨있는 자동차 브랜드를 소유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오늘날 크라이슬러의 현실이 바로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백 씨 세단이 단종된 후 퍼시피카와 그 경량화 버전인 보이저만 남았습니다. 한때 우아한 컨버터블과 편안한 세단의 대명사였던 자랑스러운 상징은 이제 가족용 밴으로 전락했습니다. 결국 단일 공장, 단일 플랫폼, 그리고 취약한 사업 전략에 전적으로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숫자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퍼시피카는 오 년 안에 가치의 약 오십사 퍼센트가 손실되는 반면 도요타 시에나는 육십삼 퍼센트 이상을 유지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약 사만 이천 유로의 퍼시피카를 구매하는 사람은 시에나를 소유한 이웃보다 수만 유로 더 많은 가치를 잃게 됩니다. 초기 할인은 충격을 완화해주지만 중고차 시장에 넘쳐나면서 잔존 가치는 더욱 낮아집니다. 그러다 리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화재 위험으로 인해 약 이만 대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 퍼시피카가 검사를 받아야 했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나올 때까지 차고에 주차하지 말라는 권고를 받았습니다. 불과 몇 달 후 사이드 에어백 결함으로 이만 오천 대가 넘는 차량이 리콜되었는데 이는 크라이슬러 연간 판매량의 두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많은 가정의 이러한 수치는 근무일 손실, 렌터카 비용, 그리고 몇 주씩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비 부품 부족은 사소한 결함을 장기적인 악몽으로 만듭니다.
사십 유로짜리 센서조차 도착하는데 몇 주가 걸릴 수 있는데 이는 유일한 자동차에 의존하는 가정에게는 골칫거리입니다. 여기에 관세 인상으로 인한 윈저 공장의 생산 중단과 정권 교체마다 공급망을 교란하는 정치적 불확실성까지 더해집니다. 물론 스토우앤고 시트와 하이브리드 버전의 순수 전기 주행 거리는 인상적이지만 향후 삼에서 오 년 동안 크라이슬러의 진짜 이야기는 대규모 리콜, 가파른 감가상각, 그리고 단일 공장에 대한 전적인 의존으로 귀결될 것입니다. 안정을 추구하는 가정에게 이는 안전한 투자가 아닙니다. 돈과 시간을 잃을 수 있는 위험이 너무나 많은 투자입니다. 칠 위, 알파 로메오. 알파 로메오를 소유한다는 것은 스타일과 열정을 상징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 안전망이 얼마나 취약한지 직접 경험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작년 알파 로메오는 미국에서 사천 대도 채 판매되지 않았습니다. 같은 기간 렉서스가 수십만 대를 판매한 것에 비하면 턱없이 적은 숫자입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서비스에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예비 부품, 직원, 그리고 공통적인 약점을 잘 아는 정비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긴 대기 시간, 높은 비용, 그리고 간단한 부품을 기다리는 동안 차가 며칠씩 리프트에 멈춰 있는 답답한 경험입니다. 이러한 하락세는 수년간 지속되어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라인업이 단 세 가지 모델로 축소되었고 각 모델은 단일 변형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오늘의 선택권이 줄어들고 내일의 매력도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씁쓸한 점은 한때 브랜드의 주력 모델이었던 스포티한 쿼드리폴리오 버전이 완전히 단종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다른 모델들의 중고 가치를 뒷받침했던 감성적인 매력도 사라졌습니다. 신뢰성 또한 여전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줄리아는 동급 신차 중 가장 낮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운전자들은 며칠 동안 사용하지 않으면 화면이 검게 변하고 시스템이 갑자기 재부팅되고 배터리가 방전되는 등의 문제를 호소했습니다. 미국 당국은 연료 펌프 결함으로 인한 리콜을 통해 이러한 문제를 확인했습니다. 연료 펌프 결함은 갑작스러운 엔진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알파 로메오가 미국에서 십 년 동안 판매한 차량 수보다 더 많은 차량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예비 부품 공급망이 과부하되고 대기 시간이 늘어나고 정비소는 한계에 도달했음을 의미합니다. 리스 보너스와 할인은 매력적이지만 계약 만료 후 차량을 모두 반납하면 잔존 가치가 급락하기 때문에 트로이 목마와 같습니다. 이탈리아의 생산 중단과 끊임없이 연기된 모델 출시가 결합되어 결과적으로 신뢰성보다는 약속을 더 많이 제공하는 브랜드 이미지가 형성되었습니다. 알파 로메오는 구불구불한 도로에서 감성을 전달하지만 소유주는 다운타임, 감가상각, 서비스 감소로 그 대가를 치릅니다. 재규어가 과거의 그림자처럼 보인다면 이 브랜드는 열정은 가득하지만 뒷받침은 없는 고객의 지갑 속에 숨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재규어. 오늘날 재규어 대리점을 방문하는 것은 살아있는 자동차 브랜드를 방문하기보다는 박물관을 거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엑스제이, 엑스에프, F타입 같은 모델은 사라졌고 아이페이스와 이페이스는 이천이십사 년 말에 단종되었습니다. 이제 딜러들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 연기되는 전기차 리부트를 기다리며 F페이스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는 오너들에게 신차 출시 감소, 딜러들의 관심 감소, 그리고 잔존 가치 급락을 의미합니다. 생산량 감축은 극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유럽 전역에서 등록된 신차 재규어는 단 사십구 대에 불과했는데 이는 구십칠 퍼센트 이상 감소한 수치입니다. 미국에서는 연간 판매량이 일만 삼천 대에 약간 못 미치는데 이는 비엠더블유가 단 일주일 만에 달성하는 수치입니다. 이러한 소량 생산은 즉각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재판매 가격이 폭락하고 예비 부품 공급이 끊기고 정비소는 부품을 영원히 기다려야 합니다. 이페이스 리콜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미국에서 육천 대가 넘는 전기차가 고전압 배터리 과열로 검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소유주들은 배터리를 교체하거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설치할 때까지 차량을 옥외에 주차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수리가 실제로 구제책이 되는지에 대한 여러 소송이 제기되어 신뢰와 잔존 가치에 대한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이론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보험사들은 보험료를 인상하고 지하 주차장은 해당 차량의 접근을 거부하고 있으며 중고차 구매자들은 재규어 모델을 점점 더 기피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수리조차 인내심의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비 부품 부족으로 최대 십 주 동안 운행이 중단된 차량에 대한 신고가 포럼에 넘쳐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일 필터 하우징 균열로 인한 F페이스 리콜이 발생하여 수많은 에스유브이가 수주 동안 운행이 중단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제이엘알에 대한 사이버 공격으로 공장과 물류센터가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모듈에 결함이 있어도 차량을 수개월 동안 운행할 수 없습니다. 네, 타타 모터스가 재규어 랜드로버의 재정적 기반을 유지하고 있지만 이러한 안정성은 빈 부품 재고를 채우거나 손상된 브랜드 이미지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현재 재규어를 소유한다는 것은 느린 서비스, 낮은 중고차 가격, 그리고 계속 미뤄지는 새로운 시작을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브랜드는 과거의 그림자처럼 계속 살아가고 있으며 재규어가 아직 숨을 죽이고 있는 동안 새로운 브랜드는 이미 당신의 지갑 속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오 위, 마세라티. 마세라티를 소유한다는 것은 순수한 럭셔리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브랜드 자체가 차량의 재판매 가치보다 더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더욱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 차량 판매량은 오십칠 퍼센트 급감했고 이천이십오 년 중반에는 미국 내 등록 차량이 삼십칠 퍼센트 더 감소했습니다.
도로 위의 차량이 줄어들면서 예비 부품도 부족해지고 정비소 방문 비용도 늘어나며 쇼크 업소버나 연료 센서가 고장났을 때 대기 시간도 길어집니다. 스텔란티스는 이 이면에서 마세라티의 운명을 미루었습니다. 전기차 엠씨 이십의 출시가 취소되었고 콰트로포르테 이브이의 출시는 이천이십팔 년으로 연기되었습니다. 플래그십 모델이 사라지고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조차 후속 모델 없이 단종되면 전시장은 유령 도시처럼 변합니다. 이는 소유주에게 기술 지원 부족, 부품 공급 부족, 그리고 잔존 가치 급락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리콜 사태는 상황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마세라티는 후방 카메라 작동을 불가능하게 하는 소프트웨어 결함으로 인해 미국에서 이만 칠천 대 이상의 차량을 리콜해야 했습니다. 이는 연간 판매량을 훨씬 초과하는 수치로 사실상 모든 현행 모델이 리콜 대상에 포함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전국적으로 남은 대리점이 백 곳도 채 되지 않아 소유주들은 몇 주씩 대기 명단에 오르는 경우가 많고 대여 차량조차 구하기 어려워집니다. 감가상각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독립적인 연구에 따르면 콰트로포르테는 오 년 만에 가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잃는다고 합니다. 육 자리 수에 달하는 금액이지만 이는 하늘로 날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고급 스포츠 버전도 이 수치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그레칼레나 기블리 구매를 고려하는 가족들에게 트리덴테 배지는 여전히 눈길을 끌지만 위험 부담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딜러 부족, 출시 지연, 그리고 빈약한 서비스 네트워크를 한계까지 몰아넣는 리콜까지. 진심으로 말씀드리지만 오 년 안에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안다면 명품 브랜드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과거의 명품 이미지가 무너지면 새로운 브랜드는 새로운 브랜드가 얼마나 위험한 브랜드가 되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루시드. 루시드는 세계에서 가장 긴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전기차를 생산하지만 화려한 사양 뒤에는 심각한 적자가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루시드는 삼천삼백 대가 조금 넘는 차량을 판매했는데 모두 적자로 판매되었습니다. 이는 소유주들에게 극히 제한된 서비스망, 예비 부품 비용 절감 조치, 그리고 급격한 가격 인하로 인한 재판매 가치 급락을 의미합니다. 다음 문제는 낮은 생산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미국에서 등록된 에어세단은 약 사천칠백 대에 불과했는데 이는 테슬라의 수십만 대에 비하면 극히 미미한 수치입니다. 만약 백 대 차량에 대한 리콜이 발생한다고 해도 이는 사소한 사건이 아니라 전체 차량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모두가 같은 배선 하네스를 기다리는 동안 당신의 차는 몇 주 동안 방치될 수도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루시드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 이십오억 유로 이상을 투자한 사우디 국부펀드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 덕분에 사업 운영은 유지되지만 루시드는 소수 투자자의 결정에 의존하게 됩니다.
단 하나의 방향 전환만으로도 브랜드의 미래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우버와 체결한 자율주행차 이만 대 공급 계약이 추가되어 향후 자원과 예비 부품이 주로 차량 운영 프로젝트에 투입될 수 있는 반면 개인 고객은 소외될 수 있습니다. 리콜은 이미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루시드는 시속 약 백십일 킬로미터에서 갑작스러운 정전을 경고했습니다. 온라인 포럼에서는 운전자들이 예비 부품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받기 위해 최대 삼 개월까지 기다려야 했으며 이로 인해 화면이 멈추거나 모듈이 마비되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서비스 센터가 몇 군데뿐이라 어쩔 수 없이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루시드의 모델들은 주행 성능 면에서 인상적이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수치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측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형 에어퓨어는 오 년 동안 오만 오천 유로 이상의 손실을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정적인 서비스망과 재정적 안정이 없는 루시드는 럭셔리를 다운타임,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빈 지갑으로 바꾸는 셈입니다. 루시드가 위험해 보인다면 다음 브랜드는 바퀴에 붙은 연기에 불과할 것입니다. 세 번째, 폴스타. 멋진 전기차를 샀는데 그 회사가 단 육 개월 만에 십억 유로 이상의 손실을 봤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상상해보세요. 폴스타 소유주들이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이 바로 그것입니다. 새로운 수입 관세는 중국산 모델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백 퍼센트 할증료, 주문 취소, 그리고 미국 시장의 갑작스러운 불확실성이 그 예입니다. 구매자들은 차량 사양이 사라지고 중고차 가격도 폭락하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폴스타는 유동성을 유지하기 위해 약 구억 오천만 유로의 은행 대출을 받았고 그 직후 상환 조건을 재협상해야 했습니다. 한때 모회사이자 가장 중요한 지원의 중심이었던 볼보는 철수하고 재정 지원을 완전히 중단했으며 폴스타를 자력으로 내버려 두었습니다. 모회사의 보호막이 사라지면 서비스, 보증, 그리고 신뢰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무너집니다. 리콜은 이러한 압력을 더욱 심화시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후방 카메라 결함으로 인해 약 이만 팔천 대의 폴스타 이가 정비소로 옮겨졌으며 당국은 고장률이 백 퍼센트에 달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인터넷 포럼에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후 차량이 완전히 고장났다는 신고와 예비 부품을 구할 수 없어 몇 주를 기다려야 한다는 신고가 넘쳐납니다. 이는 미래형 모빌리티가 아니라 값비싼 강제 가동 중단과 같습니다. 판매량은 이러한 위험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사 년 폴스타는 미국에서 일만 삼천 대 남짓한 차량을 판매했는데 이는 테슬라 모델 시리즈가 사십만 대가 넘는 판매량을 기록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이처럼 생산량이 적으면 임대 조건이 더욱 어려워지고 경매 가격이 하락하며 할인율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공급망은 여전히 취약하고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현재 폴스타를 산다는 것은 숫자에 반하는 베팅을 하는 것을 의미하며 숫자는 거의 손실이 없습니다. 폴스타는 부채, 줄어드는 지원, 그리고 날이 갈수록 더욱 위태로워지는 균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폴스타가 서서히 침체에 빠지는 동안 폴스타의 뒤를 잇는 브랜드는 여전히 샴페인으로 자축하고 있습니다. 화려함과 자기기만 사이에서 말이죠. 두 번째, 애스턴 마틴 육자리 수의 스포츠카를 구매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제조사가 생산량을 줄이고 모델 출시를 연기하고 생존을 위해 필사적으로 투자자를 찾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애스턴 마틴 오너들의 현실입니다. 날개 달린 엠블럼은 화려함과 위엄을 상징하지만 재무제표는 다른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살얼음판 위 이야기죠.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적으로 판매된 차량은 겨우 육천 대 남짓에 불과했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고급 브랜드에게 이는 독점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불안정성을 의미합니다. 공급업체의 단 하나의 문제만 발생해도 예비 부품이 부족해 디비엑스나 밴티지가 몇 달씩 정비소에 갇힐 수 있습니다. 소유주들은 간단한 세시 부품 구매에 최대 삼 개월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호소하며 꿈의 에스유브이로 시작했던 차는 금세 값비싼 차고 장식품이 되어버립니다. 이러한 상황은 연기된 전기화 전략으로 인해 더욱 악화됩니다. 애스턴 마틴은 원래 이천이십오 년 순수 전기차 모델을 발표했지만 이천이십육 년으로 연기했습니다. 이제는 십 년의 끝이라는 모호한 이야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애스턴 마틴은 즉흥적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의존하고 있는데 이는 사실상 구식 기술에 대한 새로운 대가를 치르는 것과 같으며 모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결국 정비소로 다시 돌아가게 만듭니다. 수입 관세는 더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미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추가 관세로 애스턴 마틴은 배송량을 대폭 줄여야 했습니다. 그 결과 텅 빈 전시장, 예비 부품 부족, 그리고 고객 불만이 발생했습니다. 생산량이 이렇게 적은 브랜드에게 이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경고 신호입니다. 지금 애스턴 마틴을 구매하는 사람은 도로 주행 시간보다 차량이 호이스트에 더 오래 머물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네 자리 수의 수리비와 하룻밤 사이에 폭락할 수 있는 잔존 가치까지 더해지면 더욱 그렇습니다. 고급스러움은 흠잡을 데 없어 보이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애스턴 마틴 같은 브랜드조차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 광택이 더 이상 균열을 가리지 못하는 상용차의 거친 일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문하게 됩니다. 일 위, 램. 많은 램 소유주들이 픽업트럭의 강력한 성능과 자신감 넘치는 핸들링을 선호하지만 지난 이 년은 성공 사례라기보다는 경고 라벨처럼 느껴졌습니다.
수백만 대의 차량이 리콜되었는데 후방 카메라 고장, 자동 도어 열림, 에이비에스와 차체 자세 제어 장치를 경고 없이 비활성화할 수 있는 브레이크 모듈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닙니다. 차량 공회전, 고가 렌터카, 그리고 재판매 가격의 급격한 하락을 의미합니다. 카펙스 보고서에 공개 리콜이 등록되는 순간 신뢰도는 즉시 급락합니다. 천오백 클래식의 생산이 중단되면서 가장 저렴한 모델도 라인업에서 사라졌고, 이로 인해 워렌 트럭 공장의 인력 감축과 구형 모델에 대한 집중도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엔진 병목 현상으로 인한 생산 중단까지 더해져 수리가 더욱 지연됩니다. 주문한 모듈을 몇 주씩 기다리는 오너들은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좌절감, 다운타임, 그리고 비용 상승이죠. 이 소프트웨어는 단점도 드러냅니다. 포럼에는 유커넥트 다섯 시스템 재부팅, 카어플레이 연결 오류, 그리고 화면을 멈추게 하는 무선 업데이트 오류에 대한 불만이 쌓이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더 편리하게 해줄 것으로 기대되었던 기술이 갑자기 중요한 안전 기능들을 검은색 디스플레이 뒤에 숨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수리 과정에서 운송 중 어딘가에 갇힌 교체 모듈이 필요하게 되면 인내심은 금세 바닥을 드러냅니다. 브랜드의 전기차 미래마저 흔들렸습니다. 발표된 순수 전기차 램 천오백 대신 제조사는 레인지 익스텐더가 장착된 램 차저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초기 고객들에게는 위험한 실험으로 이어졌고 예비 부품과 소프트웨어 가용성이 불확실했기 때문입니다. 에이치이엠아이 엔진에 계속 의존하는 사람들은 단기적으로는 안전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브랜드의 안정성이 점점 더 취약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전체 목록을 확인하셨으니 반짝이는 로고가 무너지는 기반을 숨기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진정한 강자는 언제 손을 떼야 할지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곧 위기에 처할 열다섯 개 자동차 브랜드, 잘못된 로고 때문에 돈을 낭비하지 마세요. 자동차와 지갑을 보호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터두 오토즈를 구독하고 자동차 세계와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한 다음 팁, 새로운 소식, 그리고 분석을 기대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스마트하게, 그리고 모바일로 즐기세요.